자, 손질하기에 앞서 먼저 손질해 놓은 울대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질한 울대를 보시면 이쪽 옆면과 이쪽 옆면과 이 안쪽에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손질 전에 울대를 보시면 비교를 해보시면 지금 이쪽과 지금 안쪽 이 부분을 다 손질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껍질을 제거를 해 주셔야 되겠죠. 자, 껍질을 제거하였으면은 자, 손질해 놓은 울대를 보시면 이 옆쪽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칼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쪽에서부터 한번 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중앙 부분을 맞추신 다음에 그대로 여기서부터 들어가시면 됩니다. 한쪽 면을 이렇게 이쪽 면을 제거를 하시고요. 반대편 돌리셔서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양쪽 두 개 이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안쪽 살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안쪽 살 같은 경우에는 빼셔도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극히 적습니다. 그래도 한번 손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동을 만지실 때는 칼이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항상 행주 같은 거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손에 면장갑을 끼시고 하는 게 좀 안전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안쪽 살을 빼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울대 손질이 다 끝난 겁니다. 쪽, 양쪽과 그 다음에 안쪽. 그 다음에 나머지 살들 좀 있으면은 이렇게 살짝 칼로 긁어내셔도 되는데, 너무 세게 밀어버리시면은 이 안쪽에 뼈가 같이 붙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조심해 주시고요. 자, 뼈에서 분리한 울대살을 약간 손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에 보면 이렇게 껍질이 안쪽에 붙어 있는 부분, 이런 것도 살짝 이렇게 벗겨내 주시고요. 이쪽 안쪽도 힘줄 강한 것들은 좀 빼주셔야 되겠죠.
자, 이쪽에 중앙에, 중앙에 있는 힘줄도 너무 굵은 것들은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울대살에는 이렇게 힘줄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해동해 갖고 드실 경우에는 입에 씹혀서 드실 수는 없고요. 썰으실 때는 약간 좀 냉동된 상태에서 얇게 썰으셔야지만 입안에서 힘줄이 씹히지 않습니다. 다음은 이제 한번 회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대살을 보시면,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 끝에서 끝에까지 아, 일직선으로 힘줄이 그대로 쭉쭉쭉 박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똑바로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어슷하게 얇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최대한 조금 얇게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얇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